미래를 위한 나눔, 함께하는 대한민국_교육, 일자리 편. 교육의 기회로부터 소외되어 제대로 배우지 못해 읽지도 쓸 줄도 모른 채 살아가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통해 배움의 기쁨을 알게 되었고 취업의 기회를 얻고 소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교육부와 유네스코 한국위원회는 소외계층의 교육 접근성 향상을 위해 브릿지 이 단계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동티모르 라오스에 다섯 개의 지역학습센터를 새로 건축하고 기자재와 교육물품 지원 등을 통해 개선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천육백여 명의 교육 소외계층 및 지역 주민들이 문해교육, 기초 직업교육 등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가축사육, 농작물 재배 등의 학교 밖 교육을 통해 소득 창출이 가능해졌습니다. 베트남에서는 제대로 된 직업훈련 시설이나 교육기관이 없어 청년들의 취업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이디씨에프는 베트남 주요 거점 다섯 개 지역에 직업훈련 기술대학 건립을 지원했습니다. 금속절단, 용접 등의 기술교육을 통해 베트남 청년들은 기능과 기술을 익혀 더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기술 전문 인력에 대한 수요가 높은 이집트에서는 코이카가 기술 전문 인력을 중점적으로 양성하기 위해 이집트 한의기술대학 설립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삼성전자 사업장과의 인턴십 프로그램으로 현지인들에게 인기가 높아 이집트의 대표적인 ODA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집트 청년들은 산업 현장이 필요로 하는 실무 역량을 기를 수 있게 되었고, 기업들은 젊은 인재와 함께 새로운 활력을 찾게 되었습니다. 교육의 기회로부터 소외받던 개발도상국 주민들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우리나라 국제개발협력. 앞으로도 교육 오디에이를 통한 이들의 도전과 함께하겠습니다.